김남희는 P씨가 자신의 각종 계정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써놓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이선균 씨의 사태가 연예계에 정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난 26일 영장 실질심사에 출석하지 않았던 P씨가 28일 오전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P씨는 체포 이후 아이를 안고 나오기도 했는데요. 저는 앞선 영상을 통해서 유흥업소 실장인 김남희 씨의 절친이자 교도소 재소 동기였던 P씨가 이번 사안에 깊숙하게 개입돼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26일이 결정적인 하루였습니다. 왜냐? 이선균 씨와 김남희의 통화 녹취와 김남희 씨와 이선균 씨의 지인 강 씨의 통화 녹취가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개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녹취가 공개된 다음 날 이선균 씨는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결정적이라고 할 만큼 26일에 특별한 일이 있었을까요?
그렇다면 왜 26일이 결정적인 하루였냐? P씨가 이선균 측으로부터 받은 5천만 원에 대한 범죄 행위가 소명이 됐기 때문에 P씨는 구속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P씨는 이날 법원에 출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서 언급했던 충격적인 녹취들이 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하나씩 공개가 됐습니다. 자, 저는 26일 다음 날인 27일 제3자를 통해서 P씨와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P씨와 끝내 연락이 닿지 않았는데요. 다만 연락 과정에서 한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P씨가 지인들에게 내가 영장실질심사에 안 나갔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나는 법원에 나갔다. 하지만 구속되지 않았다. 그리고 김남희의 녹취를 공개한 사람은 내가 아니라 김남희의 또 다른 절친이다 라고 주장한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확인 결과 이 부분은 명백한 거짓말이었습니다. P씨는 명확하게 영장실질심사에 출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8일 오전 결국 경찰로부터 체포를 당했습니다. P씨는 경찰 출두 과정에서 한 아이를 안고 나왔는데요. 하지만 P씨의 지인들은 바로 이 지점을 두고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왜냐? P씨의 아들은 평소 하루 종일 돌보는 돌봄 이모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돌봄 이모가 이 아이를 하루 종일 보살피는데 유독 P씨가 경찰 출두하는 과정에서 아이를 안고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행동들이 의도된 일들이 아니냐라는 문제 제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P씨가 지난 26일 구속이 됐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P씨는 이선균 씨와 무슨 원한 관계였길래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까지 만든 걸까요?
이 사실을 확인해보니까 P씨와 이선균 씨는 아예 모르는 사이라고 합니다. 다만 김남희 씨와의 관계를 통해서 P씨의 동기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P씨가 어떤 일을 벌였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절친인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P씨는 경찰에 적극적으로 김남희 씨의 마약 투약 사실을 알렸습니다. 사실 마약 투약 사실을 알리는 게 뭐가 문제겠습니까?
다만 이 부분을 두고 의도된 행동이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왜냐? 두 번째 이유에서 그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P씨는 김남희 씨의 마약 투약과 관련해서 참고인으로서 경찰에 출두를 했는데요. 이때 당시 P씨가 경찰에 제출한 자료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김남희 씨의 모발이었습니다. 아니, P씨가 김남희 씨에게 어떻게 모발을 확보할 수가 있었던 걸까? P씨는 김남희 씨가 협박받을 당시 김남희 씨에게 태릉선수촌에 자신이 아는 지인이 있다면서 마약 여부를 관련 키트를 통해서 확인해주겠다라고 김남희에게 조언을 했습니다. 실제로 김남희 씨는 당시 자신의 머리카락을 뽑아서 P씨에게 전달을 하는데요. 이 머리카락들이 경찰에 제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P씨는 김남희 씨가 해킹범으로부터 협박받을 당시 머리카락을 그냥 두면 안 된다, 염색이나 탈색을 해야 한다 라고 조언을 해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신이 염색을 해주겠다 라면서 김남희 씨에게 제안을 하는데요. 이 제안을 받아들인 김남희 씨가 염색과 탈색을 진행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몰래 사진으로 찍어 경찰에 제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마약 투약 사실을 경찰에 제보한 것이 아니라 모종의 이유로 관련 자료들을 확보해 경찰에 제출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보다 합리적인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 실화탐사대 및 각종 언론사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접촉을 시도했는데요. 관련 내용을 확인을 해보니까 김남희 씨는 최초 체포된 이후에 진행된 경찰 조사에서 이선균 씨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 관련 내용을 확인해보니까 김남희 씨는 자신의 인생은 막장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괜히 나 때문에 피해를 입게 하고 싶지 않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이선균 씨의 이름을 밝힌 이는 김남희 씨가 아닌 다른 인물로 보입니다. 자, 김남희 씨의 구속 이후 P씨는 더욱더 활발한 행보를 보입니다. MBC 실화탐사대를 통해서 김남희 씨의 7년 지인이다 라고 밝힌 인물이 바로 P씨였습니다. P씨는 인터뷰 과정에서 김남희의 자작극이다 라고 수차례 주장을 했는데요. 무려 6시간이 넘는 제작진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시종일관 이 모든 일들이 김남희가 벌인 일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지금 많은 이들에게 잘못 알려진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요. 해킹범이 1억 원을 요구했는데 김남희가 3억을 받았다라는 프레임입니다. 하지만 P씨는 분명하게 해당 해킹범이 3억 원을 요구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P씨는 방송국뿐만 아니라 유명 매체와도 접촉을 시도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김남희 씨와 관련된 자료들을 다수 제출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물론 김남희 씨가 일방적으로 벌인 자작극이다 라는 내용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들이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P씨는 유명 유튜브 채널들과 접촉을 시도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김남희 씨 본인이 아니라면 확보할 수 없는 사적 카톡들과 영상 그리고 녹취들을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때로는 김남희 씨 본인의 핸드폰에서도 나오지 않았던 자료들이 영상을 통해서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김남희 씨가 경찰에 체포된 이후 자신의 핸드폰을 포렌식 작업을 했는데 관련해서도 나오지 않았던 자료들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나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대외적으로 공개됐던 자료 90% 이상이 모두 P씨의 손으로부터 나왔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P씨가 영장실질심사에 나오지 않았던 그날 너무나도 치명적이었던 녹취들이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개가 됐다.
그렇게까지 절친한 사이였는데 왜 이런 일을 벌였을까요?
그렇습니다. P씨와 김남희 씨는 절친 중에 절친이었습니다. 오죽하면 가족들이 가족보다 더 가까운 인물이 바로 P씨다 라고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평소 원한 관계도 아니고 이렇게 절친한 사이인데 왜 이런 일을 벌였던 걸까? 사실 두 사람은 서로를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김남희 씨는 교도소 재소 과정에서 P씨를 만났습니다. P씨는 당시 사기로 인해서 교도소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출소 이후에 P씨는 자신의 신분을 세탁합니다. 외부인들과 만날 때 나는 쇼핑몰 CEO다, 중국어 통역사다, 그리고 미혼이다 라는 내용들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같은 내용들이 외부인들과 있을 때 얘기하면 문제가 없는데 김남희 씨가 있는 상황 속에서도 나는 미혼이고 중국어 통역사다, 싱글이다 라고 소개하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P씨에게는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P씨는 미혼모로서 어렵사리 아들을 키워가고 있었는데요. 주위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철저하게 속였습니다. 김남희 씨는 이 같은 사실을 모두 알고 있었지만 절친 사이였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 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내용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의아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집니다. 왜냐? P씨는 절친인 김남희 씨에게도 사기 행각을 벌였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김남희 씨가 외제차를 리스하려고 하자 갑작스럽게 국세청에서 세금 고지서가 왔다고 합니다. 이 같은 사실을 안 P씨는 세금 문제를 해결해주겠다 라면서 김남희 씨로부터 수백만 원을 받아갔습니다. 실제로 그 이후 아무런 세금 문제가 생기지 않아서 김남희 씨는 외제차를 리스를 해서 타고 다녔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P씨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김남희 씨가 자신의 지인 가운데 세금 관련 문제를 처리하는 인물을 만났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시의 일을 털어놓자 이 지인이 이상함을 느껴서 그 세금 고지서를 보자 라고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김남희가 관련 세금 고지서를 보여주자 이 지인이 국세청에서는 절대 쓰지 않는 양식이다, 허위인 것 같다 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에도 P씨는 수천만 원대의 명품 가방에 S급 짝퉁을 사다 주겠다 라면서 김남희 씨에게 200만 원, 300만 원씩 받아간 적도 있었습니다. 김남희 씨가 실제로 관련 짝퉁 가방을 받긴 했지만 이 금액이 그 정도인지까지는 확인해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원한이 쌓인 걸까요?
이 같은 해프닝 속에서도 두 사람의 사이는 좀처럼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매일같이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돈독한 관계를 이어갔는데요. 두 사람의 관계에 변화의 조짐이 일어난 것은 바로 9월 초였습니다. 김남희가 익명의 해커에게 협박을 받기 시작하면서부터였습니다. 김남희는 9월 초부터 해킹범이라고 하는 인물로부터 텔레그램을 통해서 연락을 받게 됩니다. 사적 만남들을 모두 폭로하겠다. 당신이 약쟁이라는 사실을 지인들에게 모두 밝히겠다 라면서 김남희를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김남희는 최초로 협박을 받을 당시 이선균 측에게는 이 같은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해킹범들이 굉장히 의심스럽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자료를 갖고 있는지 계속해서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해킹범들이 실제로 김남희 씨가 전화통화를 나눴던 상대 측과의 녹취를 보내오기도 했습니다. 그제서야 김남희 씨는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게 됐는데요. 김남희 씨가 이 같은 사실을 이선균 측에 처음으로 알린 시기는 9월 17일이었습니다. 최초로 자신이 협박을 받은 뒤로부터 2주 이후인데요. 협박범의 목적은 역시나 돈이었습니다. 최초 1억 원으로 시작했던 합의금은 2억, 3억, 4억을 넘어서 다시 3억 원으로 조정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김남희는 이선균 측으로부터 3억 원이라는 거액을 건네받게 됩니다. 그 시기가 바로 9월 22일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P씨는 적극적으로 김남희를 도왔습니다. 이 사실을 절대 외부에 알려지게 해서는 안 된다. 돈을 주고 무마시켜라. 조용히 무마를 하자 등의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김남희 역시 P씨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따랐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김남희가 이 3억 원의 돈을 해킹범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의아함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 이 해킹범들이 P씨를 현장에 데려와라, P씨에게 돈을 전달해라 라는 의아한 지시를 전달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김남희 씨는 그 이전부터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해킹범의 정체에 대해서 의문을 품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해킹범이 P씨에게 돈을 전달하라 라는 지시를 받자 의문은 확신으로 변했습니다. 김남희 씨는 이 3억 원의 돈을 전달하지 않고 집에 보관을 했습니다. 이후에는 P씨의 집에 은거를 하면서 관련 자료를 확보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김남희는 P씨가 자신의 각종 계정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써놓은 다이어리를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관련 자료를 확보해 직접 사진 자료로 남겨두기도 했습니다. 김남희 씨는 이후 P씨의 핸드폰에서 똑같은 사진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김남희는 P씨에게 관련 내용을 곧바로 따져 물었습니다. 하지만 P씨는 적반하장격으로 협박당할 때 참 힘들겠다, 감정 공감해주고 했는데 결국 언니가 협박범이랑 뭐가 다르냐 라며 따져 물었습니다. 이후 P씨는 적극적으로 행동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김남희의 가족들에게 김남희가 마약을 투약한다는 사실을 알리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 같은 사실을 접한 김남희 씨는 이성을 잃었습니다. 김남희는 평소 P씨와 알고 지내던 모든 사람들을 단톡방에 초대를 해서 P씨가 미혼모이며 사기 전과가 있다, 그리고 신분까지 속였다 라고 폭로를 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절친이었던 두 사람은 원수지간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P씨는 경찰 투서를 통해서 김남희가 마약을 한다는 사실을 알리는 한편 김남희의 머리카락과 염색 사진을 경찰에 적극적으로 제보를 하면서 김남희가 구속되는데 결정적인 자료들을 제보하게 됩니다. P씨의 행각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남희가 구속된 이후 유명 유튜버 채널들과 적극적으로 접촉을 하면서 김남희 씨가 아니면 확보할 수 없는 사적 카톡들과 녹취들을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일들이 발단이 돼서 이와 같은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저도 취재를 하면서 도무지 믿을 수가 없어서 관련 자료들을 수차례 확인하고 또 확인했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충격적이고 믿기지 않는 일이었는데요. 자신의 가까웠던 지인을 통해서 돈을 뜯어내려고 했고 이 같은 시도가 원하는 바에 미치지 못하자 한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몰아넣은 사건. 과연 경찰 수사를 통해서 이 같은 사실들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